나 진짜 개빡치는 거 지금 와서 생각나는 거 꼬치로 찍어버리니까 고추고추 이래가지고 이거는 욕해도 됨. 이 씨들 그냥 어? 자, 일단은 <laughs> 존나 힘들었어요. 일단은 멤버가 저랑 두밥이랑 오이씨랑 로사씨랑 아마슬이란 친구랑 키미 이렇게 모였거든요. 이제 저는 아침에 병원을 갔다 온다고 갔다 와서 좀 늦는다 했어요. 그리고 오이씨랑 로사씨는 역에서 만나서 왼팔 형님이 픽업하기로 했어요. 얘네 둘은 이렇게 만나서 픽업하기로 했고, 두밥이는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온다 했고요. 키미, 아마스리는 부모님이 차로 데려다 주셨대요. 근데 여기서부터 오합지졸임. <laughs> 일단 저희가 12시 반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키미랑 아마스리가 11시 반에 온 거임. 집을. 왼팔 형님은 저희 온다고 집 치우고 있었거든요. 집 치우는데 얘네가 너무 일찍 온 거야. <laughs> 그래서 얘네는 집 다 치우고 이제 얘네들은 집에다 냅두고 12시 반에 원래는 쌍용역이라고 쌍용역에서 오이씨랑 로사씨 픽업하기로 했는데, 근데 로사씨는 열차를 놓쳤대. 예, 그럴 수 있어. 근데 오이씨는 잘 가다가 갑자기 열차가 멈췄대. 정확히는 열차가 멈춘 게 아니라요. 원래 지하철은 급행을 먼저 보내잖아요. 급행 먼저 보내고 일반 열차는 멈춰서요. 급행 지나갈 때까지 급행을 이제 먼저 이렇게 슝 보내고. 근데 오이씨가 지하철을 잘 안 타봐서 급행 기다리는 걸 몰랐나봐. 그래서 오이씨가 왼팔님 지하철이 서서 안 움직여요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냐면 일단 천안역에 섰어요. 이게 천안에서 이제 갈 수 있거든. 로사씨도 늦어서 이때쯤 천안에 도착을 했어요. 12시 반에 보기로 한 게 이때가 12시 50분. 일단 전부 다 늦었어요. 그리고 <laughs> 두바비는 버스를 타고 천안역으로 온대. 이때부터 어떻게 됐냐면 애들이 다 늦으니까 한 번에 다 태워서 가자 해가지고 천안역으로 집합을 합니다. 왼팔 형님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 너네 셋이서 2번 출구 앞으로 나와라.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병원을 가서 늦었거든? 그래서 나는 따로 갈라 했어. 내 도착 시간이 20분이나 더 늦었어요. 얘네는 12시 50분에 다 모았고 저는 1시 10분에 도착이었어요. 천안역에. 내가 도착할 때까지 애들이 못 만난 거야. 오이랑 로사씨는 만났어. 2번 출구 쪽에서 두바비를 기다렸는데 두바비가 3번 출구에 반대는 무조건 2번이지 하면서 1번 출구 지하상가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가 2번 출구고 1번 출구, 3번 출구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두밥이는 여기서 이렇게 뚝뚝뚝 걸어가. 애가 왼쪽을 못 보고 오른쪽만 보고 3번 출구 옆은 무조건 2번이지 하고 이제 1번 출구로 가서 애들이 먼저 간 줄 알고 자기가 <laughs> 애들 찾으려고 지하상가까지 내려간 거야. 근데 <laughs> 지하상가는 역에서 내려서 100m는 걸어야 돼. 그래서 이러니까 내가 도착할 때까지 애들이 못 만난 거야. 제가 내리자마자 뒤지게 뛰어갑니다. 두밥이 잡아왔어요. 얘가 진짜 미아가 될 것 같은 거야. 이 천안이라는 낯선 땅에서. 12시 반에 모이기로 한 애들이 1시 20분에 모여서 마트를 갑니다. 그동안 키미랑 아마트리는 집에서 로블록스 했어요. 근데 저희가 마트에서 좀 많이 샀어. 원래는 소고기만 사려고 했어요. 했는데 너무 맛있는 게 많은 거야. 세상에 초밥도 있지, 닭발도 있지, 치킨도 있지, 와, 삼겹살도 있어. 심지어 개쩌는 양주. 오늘 안 마셨어요. 마트에서 결국 50만원 긁었어요. 이분은 신이에요. 자, 그래서 이 장 본 거를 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예상보다 너무너무 늦어졌다. 좀 급하게 고기를 구워요. 왜냐, 멤버들이 저는 괜찮은데 다 미성년자예요. 미성년자고 부모님들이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늦게 보낼 수가 없어. 그래서 빨리 먹고 빨리 방송하고 또 먹이고 집에 보낼게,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 애들은 먹고 저랑 왼팔 형님이 솔직히 저희가 이제 밥상을 저희 둘이서 차렸습니다. 애들은 먹어야지. 근데 씨, 이제 딱 먹였어. 먹였는데 이 소고기가 세 덩이가 있었는데 세 덩이 중에 한 덩이만 미리 먹고 방송 끝나고 나머지 먹자 이렇게 됐어요. 근데 씨, 팔 그냥 스테이크 해줬으면 감사히 먹지. 문 옆에서 질긴다 뭐한다 옆에서 그냥 존나 뭐라 하는 애가 있었어. 누군지는 말 안 할게. 갑자기 먹다가 애들 다 맛있게 먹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옆에서 그 좀 질긴데? 하다가 이제 한 사람의 성의가 있는데 그냥 먹지 뭔 옆에서 질기다 뭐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뭐 괜찮아요. 이제 남자애들끼리 모이니까 밥을 먹으니까 할 게 뭐 있습니까? 이 새끼들 지들끼리 힘자랑하고 있어요. 힘자랑하면서 놀고 있어. 지들끼리 뭐 악력이 어쩌네, 팔씨름이 어쩌네. 그 와중에 두밥이랑 오이씨는 브이로그 찍는다고 카메라 들이밀고. 진짜 정신 사나움. <laughs> 기 다 빨리. 어차피 애들은 뭐 그렇게 놀게 냅두고. 자, 이제 역할을 좀 분담했는데 뒷정리, 왼발가락, 밥, 김왼팔, 그냥 처먹고 놀기, 나머지 이렇게 됐어요. 역할 분담이. 근데 뭐 괜찮아. 애들은 애들 놀아야 되니까 뭐 애들이 다 미성년자고 어리니까 이렇게 뭐 괜찮았어요. 근데 <laughs> 와, 근데 이렇게 되니까 제가 브이로그 올린다 했잖아요. 내 브이로그를 못 찍은 거야.
열차까지만 찍고 <laughs> 내가 거기서 이게 사람이 남자애들이 7명이야. 남자애들이 7명이면 어마하게 나와. 어마어마하게 할 게 많습니다. 사실 왼팔 형님이 제일 고생하시긴 했는데 이러느라 제 브이로그를 못 찍었어요. 그래서 그 집에서 있었던 일은 두밥이랑 오이씨 채널에 올라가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밥을 후딱 먹고 방송을 켜요. 그냥 뭐 방송 잘했습니다. 방송 잘하고 이제 원래는 저도 그래니를 할 예정이었는데, 아 진짜 누굴까? 진짜 누굴까? 40분이나 그래니를 해서 시간을 다 까먹은 그는 누굴까? 누굴까요? 예, 말은 안 하겠습니다. 아, 좀 많이 까먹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laughs> 저가 그동안 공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laughs> 너무 끌려서 그냥 안 했어. 이렇게 방송을 끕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테이크, 그리고 라면. 아, 맞아. 밥 먹을 때 젓가락이 없던 거야. 그래서 집에 꼬치가 있더라고요. 꼬치로 찍어 먹었습니다. 아니 근데 씨, 어떤 사람인진 말 안 할게요. 누가 자꾸 뭐 꼬치로 찍어 먹으니까 고추 이래가지고 진짜 나 부끄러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아 그리고 이씨, 이거는 진짜 이거는 욕해도 됨. 이 씨들 그냥 초밥을 먹는데 회만 먹고 밥을 다 남겨. 미친놈들 아니야. 내가 욕을 안 할라 했거든? 누군진 몰라. 불특정 다수였어. 여러 명이 그랬어. <laughs> 아니 비정상만 있어. 그리고 키미랑 아마스리가 있거든요. 얘네 둘을 내가 끝까지 기억 못했어. 얘 둘이 너무 비슷하게 생긴 거야. 난 처음에 그냥 형제인가 했어. 얘네 형제인가? 그랬더니 어떻게 외우라 하냐면 작은 게 킴이고 큰 게 아마스리에요 이러는데 다 앉아서 고만고만한데 뭘 구분을 해. 근데 그래가지고 한 10분에 한 번씩 물어봤는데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스테이크를 한 덩이 더 굽습니다. 그리고 저는 라면을 만들었어요. 나 진짜, 나 맞다. 아, 진짜 씨. 팔 진짜 개빡치는 거. 나 진짜 개빡치는 거. 지금 와서 생각나는 거. 제가 라면 끓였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라면 좀 오래 걸려. 4명 분량이라. 근데 이제 스테이크 다 굽고 라면을 끓인 거거든? 왜냐면 시간이 이제 별로 없어. 그래서 스테이크 다 하자마자 라면을 제가 끓였어요. 근데 이 새끼들 난 하나도 안 먹었는데 지들끼리 다 먹은 거야. 아, 존나 서운해. <laughs> 나 라면 존나 열심히 끓이고 있는데 그게 제일 맛있던 스테이크였어요. 그게 스테이크 고기 2개 샀는데 그거를 진짜 두툼하게 썰었어. 제일 맛있게. 근데 이거를 나 라면 끓이는 동안 다 처먹은 거야.
이 망할 놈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라면 다 끓이고 애들 또 잘 먹어. 나는 애들이 남길 줄 알았어, 라면을. 근데 다 먹더라고. 이렇게 라면 소동이 지나간 후 저는 설거지를 했습니다. 근데 원래 뒷정리 내가 하는 거라서 괜찮, 괜찮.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뒷정리 한 명은 도와줄 줄 알았어. 아니면 누가 이미 할 줄 알았어. 근데 아무도 안 했음. 나랑 <laughs> 왼팔 형님만 함. 심지어 마트에서도 제가 카트 끌었어요. <laughs> 그리고 나는 돈 내기빵도 못 참여함. 나 돈 존나 벌고 싶어서 공략 존나 찾아봤는데 시간 앞에서 다 까먹어서 못함. 아, 카트는 근데 제가 끄는 게 나아요. 다른 애가 끌었다가 교통사고 남. 자, 그래서 아, 모자! 이거 저번 정모 때 오이씨가 두고 간 거예요. 근데 제가 집에서 술 먹고 개처럼 잤단 말이야? 그리고 <laughs> 아침에 가야 되잖아. 못 씻고 갔어요. 근데 그 모자가 보이는 거야. 아, 이건 오이씨한테 좀 많이 미안해. 오이씨한테는 미안한데. <laughs> 그래서 여름에 가져온 모자입니다. 이거를 겨울에 주네요. 세탁해서 줬습니다. 그게 8월이야. 8월 <laughs> 초인가? 애들 방학일 때. 와, 이러면 이제 거의 반년 만에, 예, 갖고 왔습니다.